안녕하세요 여러분, 준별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백화점에서 화장품 테스트하기 거의 불가능하죠. 백화점 화장품은 이제 테스트 안 하고 이제 덥석 구매하시기 조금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월달 그리고 이월달에 새롭게 출시된 백화점 신상 파운데이션 그리고 쿠션을 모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총 네 가지 제품을 들고 왔거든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네오누드 트루트 스킨 내추럴 글로우 파운데이션, 입생로랑의 엉크르 드뽀 마블 에센스 크림 팩트, 디올의 포에버 스킨 글로우 쿠션, 지방시의 프리즘 리브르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제품을 같이 리뷰해볼게요. 제 피부 타입은 그렇게 민감하진 않은 중건성 정도의 피부 상태고요. 보통 베이스는 이십삼 호 정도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첫 번째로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네오누드 파운데이션, 색상은 총 여섯 가지고 거기서 네 번째로 밝은 사 호를 골랐습니다. 가장 놀란 거는 아르마니 파운데이션이 보통 한 팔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오만 팔천 원. 일반적인 튜브 모양이라서 펌핑해서 쓰는 파운데이션이랑 일단 좀 다르죠. 그래서 좀 중요한 게 양 조절을 얼만큼 잘할 수 있냐. 한 요 정도 짜봤어요. 수분크림 바르듯이 굉장히 촉촉하게 발려요. 발림성이 되게 좋아요. 제 피부톤보다 약간 어둡거든요. 지금 얼굴 왜 이렇게 붉은지 모르겠는데 한 이십사 호 정도로 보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밝게 올라와요. 옐로우 베이스인 것 같은데 그렇게 엄청 누리끼리하지 않은 약간 주황빛 그런 느낌이에요. 아까 짠 거 있죠? 요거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발라볼게요. 설명 보니까 그냥 막 손으로 발라라고 하거든요. 생각보다 커버력이 높아요. 지금 봤을 때 여기 붉은기 잘 가려졌죠? 이게 뭐라 할까요? 약간 제형이 분리된 느낌이랄까요? 약간 겉도는 느낌? 그런 느낌이 강하거든요. 느낌이 그런 거지 막 제품이 진짜 밀착력이 떨어진다 이런 느낌은 절대 아니거든요. 이런 광이 나요. 아르마니 제품들이 이게 전체적으로 번쩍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빛을 집중적으로 받는 그런 부분에만 이렇게 광이 보이거든요. 잡티 커버 이런 것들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아까 얼굴이 되게 빨갰잖아요. 근데 커버 잘 된 거 보이시죠? 그 분말템 있죠, 분말템. 분말템에서 이 제품 소개할 때 손으로 막 발라라고 하는데 제가 써봤을 때 모공 커버는 다 됐거든요. 근데 이게 모공에 하얗게 다 낀 게 보여요. 그래서 이거 손으로 바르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일단 지금 손으로 발라서 이 제품만의 제형 특성을 보여드렸는데 일단은 손으로만 발랐을 때는 요 정도 촉촉한 느낌이더라. 근데 손으로 발랐을 때 모공이 잘 끼기 때문에 무조건 도구 뭐 브러쉬나 아니면 스펀지를 써야 돼요. 이런 납작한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이 제품의 커버력을 가장 높여주면서 제일 깔끔하게 발려요. 이거는 스펀지 단독 사용보다는 무조건 브러쉬를 같이 써야 되는 제품이에요. 브러쉬에 좀 먹이고요. 이렇게 좀 고르게 펼친 다음에 보시면 느끼시겠지만은 제품이 워낙 얇아요. 그래서 손으로 발랐을 때도 사실 좀 발랐다 느낌이 많이 안 드는데 브러쉬를 바르니까 진짜 내 피부 같죠. 그리고 이렇게 코에도 그 다음에 스펀지 있죠? 이런 걸로 살짝만 두드려 주세요.
이게 이 스펀지가 유분을 좀 먹긴 하거든요. 여기는 스펀지가 유분을 좀 잡아 먹으면서 매트해졌거든요. 여기는 그 제품 특유의 광이 남아있어요. 확실히 모공은 이 도구를 쓴 쪽이 훨씬 더 깔끔하게 커버되고, 조금만 더 올릴게요. 이 제품이 쌓이면은 이렇게 또 쌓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 이 제품이 되게 얇다 보니까 커버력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커버밖에 안 돼요. 근데 이 정도면은 지금 마스크 쓸 때는 굉장히 좋은 커버거든요. 너무 빡센 커버는 무조건 마스크에 지저분하게 지워질 건데 딱 요 정도가 적절한 것 같아요. Tinted moisturizer 약간 고급 버전? 그런 느낌이에요. 잡티 커버를 잘해줄 정도는 아닌데 붉은기 커버, 그리고 피부가 되게 매끈해 보이는 그런 효과는 있어요. 이런 파운데이션을 사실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두께감이 전혀 없는데 이런 두께감이 잘 안 느껴지는 거에 비해서 커버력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해요. 손으로만 안 바르면은 모공 커버도 좀 잘 되는 편이거든요. 지금 손으로 바른 쪽도 광이 돌긴 하지만은 서서히 말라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어, 아까보다 조금 광이 덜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지속 테스트 해봤지만은 어, 확실히 매트 쪽에 가까운 파운데이션이 진짜 밀착력이 좋아서 진짜 내 피부 같고 이런 얇은 거 대비 커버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마스크 안 쓰는 시기가 오더라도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요. 지금 아르마니 파운데이션 바른 지 일곱 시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일곱 시간 동안 이 마스크를 계속 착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워낙에 얇은 제품이다 보니까 묻은 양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가장 눈에 띈 큰 장점은 darkening이 없어요. 여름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겨울에 썼을 때는 darkening이 전혀 없어요. 이 사 번 컬러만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은 딱 처음 바르면은 굉장히 좀 노랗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 노란 기운이 좀 빠지면서 오히려 조금 더 화사해진 느낌이 나더라고요. 되게 얇고 매트한 제품이다 보니까 뭐 모공 끼임이라든지 갈라짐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마스크에도 많이 안 묻었기 때문에 피부에 지워진 느낌도 거의 안 들거든요. 마스크 닿는 부분이랑 안 닿는 부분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굉장히 화사하죠. 마스크를 중간에 벗었을 때도 얼룩지지 않고 굉장히 깔끔하다는 거죠. 근데 다만 안 좋았던 점은 굉장히 건조해요. 제가 몇 번 써봤는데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따로 안 할 때 그냥 평소 바르던 대로 바르면은 굉장히 건조하더라고요. 기초랑 선크림을 제가 평소에 바르는 것보다 약간 조금 더 촉촉하게 발라야지 피부가 안 당기더라고요. 입생로랑의 마블 팩트 비 이십오 번 발라볼게요. 색상이 총 다섯 가지 출시됐거든요. 그리고 가격은 구만 오천 원이에요. 굉장히 비싸죠. 유튜버분들이 되게 광고를 많이 했던 제품이거든요. 과연 어떨지 봅시다. 외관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이게 되게 대리석 같은 되게 고급스럽고 확실히 좀 소장 가치가 있게 가격이 구만 오천 원이니까 케이스에 빡 돈을 투자한 느낌이 나요. 스펀지가 있는데 스펀지가 굉장히 간장 종지만 해요. 너무 작아요. 제 손가락이 들어가서 이렇게 이 줄이 끊어질 정도로 굉장히 좀 작게 나온 제품이고요. 스펀지 재질은 좀 벨벳 재질이고요. 그래서 조금 뽀송뽀송하게 올리지 않을까. 끝이 양쪽으로 뾰족하기 때문에 조금 더 굴곡진 면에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마블 팩트를 쓸 때는 묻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묻히는 방법이랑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돌려서 묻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처음 써볼 때는 이렇게 두드려서 쓰는 게 실패 확률이 작아요. 이 상태에서 한번 여기 덜어요. 발라볼게요.
이름에 에센스가 들어가 있어서 엄청난 영양감을 줄 것 같다 그런 느낌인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스펀지 때문인지 굉장히 좀 뽀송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요런 느낌? 되게 얇게 발랐기 때문에 바로 티가 안 나죠. 비 이십오 번인데 이십삼 호 분들이 화사하게 쓰기 좋을 색상, 핑크냐 옐로우냐 그건 없고 되게 뉴트럴하게 잘 뽑힌 색상인 것 같아요. 모공 커버는 그렇게 잘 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찐득찐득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손등 테스트를 안 해봤네. 이 제품 자체는 밀착력이 좋아요. 지금 봤을 때 피부에 쫙 달라붙거든요. 그 맥 너리싱 파운데이션 그거 되게 얇게 발랐을 때 그 느낌으로 쫙 밀착된 느낌이 들어요. 몇 번 써보니까 이 안에 있는 내장 퍼프가 그렇게 밀착력이 좋진 않아요. 바를 때마다 느끼지만은 되게 얇지만은 되게 뭔가 밀착이 덜 된 느낌이 항상 들었어요. 제가 사용하는 요 엔티엔티 스펀지로 바꿔서 써보니까 훨씬 더 밀착력이 높아지더라고요. 이름도 에센스 그리고 마블 팩트라니까 촉촉할 거라고 기대하실 분들이 많을 건데 절대 그렇지 않고 오히려 조금 더 얇고 매트한 느낌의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테스트를 해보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입생로랑 팩트 바른 지 똑같이 일곱 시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일단 느껴진 바로는 마스크에 굉장히 많이 지워진 게 보이죠? 똑같이 이 마스크를 썼는데 묻어난 양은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 여기 안 닿는 부분, 닿는 부분에서 확실히 좀 많이 지워졌죠? 마스크에 잘 안 묻는다 라고 광고를 한 것 같은데 제가 일상생활을 해본 결과 지워지고 지워진 게 티가 나요. 모공 사이사이에 살짝 낀 느낌이 보여요. 엄청 심한 건 아닌데 좀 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크게 눈에 띌 정도는 아니에요. 대신에 주름 부각이라든지 갈라짐은 없어요. 얘는 아르마니 제품보다는 조금 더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이 제품이 뭐 전혀 안 건조한 건 아닌데 약간 덜 건조한 느낌? 그래서 조금 덜 땡기더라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수정 화장 해볼게요. 살짝 붙여서 일단 마스크에 지워져서 얼굴에 남은 게 없으니까 뭐 굉장히 잘 올라가죠. 처음에 모공 낀 느낌이 사라지진 않네요. 추가 커버를 했을 때 피부가 건조하진 않아요. 이 제품이 커버력이 높았으면 수정할 때 얼룩질 것 같아요. 오히려 커버력이 낮은 게 조금 더 괜찮은 느낌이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darkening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수정 화장하고 보니까 약간 있네요. 근데 이게 아마 크게 눈에 띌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국내에 이런 마블 팩트 제품이 크게 이제 좀 유명한 게 두 가지가 있죠. 에이치투엔에스랑 그리고 브이티 코스메틱. 에이치투엔에스 제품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렇지만은 되게 고커버에 되게 촉촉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예 이 제품이랑 느낌이 아예 다르죠. 그래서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브이티 코스메틱이 오히려 조금 더 비슷할 것 같은데 훨씬 더 얇고 그런 광택감도 훨씬 덜하거든요. 근데 입생로랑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촉촉한 제품이에요. 얘는 확실히 매트한 느낌이 걔네들보다 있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 쓸 때에는 아무래도 이 제품이 조금 더 좋을 거예요. 디올의 스킨 포에버 글로우 쿠션 색상 이엔 뉴트럴 컬러 발라볼게요. 가격은 리필 없이 팔만 사천 원이고요. 그 에나멜 가죽처럼 반딱반딱한 그런 광이 나는 가죽 케이스가 오리지널이에요. 이게 디올 매니아 골드 에디션이라고 그 케이스가 다른 게 있어요. 저는 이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게 진짜 가죽인지 진짜 케이스가 엄청 고급스럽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렇게 디올 이렇게 황금 색깔, 뭔가 되게 럭셔리한 느낌이 나죠. 옆을 보시면은 얘는 되게 얇아요. 아까 입생로랑 쿠션은 말씀 안 드렸는데 굉장히 두껍거든요. 지금 옆에서 보시면은 확실히 두께 차이 보이시죠? 개인적으로 안에 내장 스펀지가 굉장히 좋았어요. 많은 분들이 디올 스펀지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합니다. 짭짝거리는 그런 느낌도 없고 굉장히 좀 밀착력 있게 좀 잘 올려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형은 아까 봤던 입생로랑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양을 한 이만큼 묻혔어요. 이렇게 덜고 입생로랑보다 확실히 풀링감이 도네요. 이렇게 처음 봤을 때는 광이 살짝 돌아요. 아까 입생로랑은 바를 때부터 뭔가 좀 매트한 느낌이 들었는데 유분감이 살짝 있다라고 느껴지는데 금방 말라버려요. 피부에 그냥 갖다 붙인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어요. 약간 라네즈 네오 쿠션 느낌이랑 진짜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디올 제품들이 대부분 커버력이 낮게 나온다라고 알고 있는데 진짜 커버력이 없어요. 요 정도? 음. 입생로랑이랑 뭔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이 제품이 조금 더 좋게 느껴지는 이유는 요 스펀지 때문일까? 뭔가 밀착력이 더 좋고 모공 커버도 조금 더 잘 되고, 그래서 지금 디올 쿠션이랑 입생로랑 쿠션의 큰 차이를 제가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디올 제품이 조금 더 촉촉하게 발렸다가 마무리는 얘보다 조금 더 매트한 느낌이 들어요. 제가 몇 번 써봤지만은 디올이 조금 더 매트해요. 디올의 스펀지가 좋은 건지 밀착력도 얘가 조금 더 좋다라고 느꼈어요. 입생로랑 제품이 지금 제조사가 한국 콜마거든요. 디올은 루이비통에서 만들었어. 어, 지금 방금 봤는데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요. 디올 쿠션 바른 지 일곱 시간 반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입생로랑 팩트는 마스크에 닿아서 경계진 느낌이 확실히 강했거든요. 근데 디올은 그게 좀 적어요. 모공 부각이랑 뭐 콧김 이런 거는 거의 없거든요. 조금 뽀송한 타입이지만은 그래도 건조함은 없었다. 유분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오진 않았죠. 일단은 요걸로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일단은 수정했을 때는 뭐 끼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커버력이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고 밀착력이 되게 좋은 쿠션이기 때문에 수정했을 때는 뭐 크게 딱히 어려움이 없어요. 색소가 darkening 왔다라기보다는 약간 유분이 올라와서 좀 darkening처럼 보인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막 darkening이 심하진 않고요. 디올이 조금 darkening도 없는 편이면서 지워진 것도 조금 덜한 편. 마지막으로 지방시, 이거 이름 뭐야? 마지막으로 지방시 파운데이션 발라볼게요. 색상은 총 열두 가지로 출시됐고요. 가격은 칠만 이천 원이에요. 앞쪽에 그 지방시 문양이 있거든요. 이걸 뚝 열면은 안에 펌핑 용기가 나와요. 색상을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엔 백이십 번입니다. 한번 펌핑하면은 한 요 정도? 약간 얇기는 아르마니랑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유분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아까 아르마니 제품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훨씬 밝죠? 얘가 한 이십이 호 정도까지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한번 손으로 발라볼게요. 요 정도로 일단은 발라봅시다.
아, 더 해야겠다. 한 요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손으로 바르기에는 발림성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제가 조금 더 짰거든요. 요걸로 한번 발라볼게요. 요 정도로. 손으로 바르기에는 발림성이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에요. 뭔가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그런지 손으로 바르기에는 무리가 있네요. 되게 얇고 촉촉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얼굴 전체가 이렇게 번쩍번쩍한 느낌이 들죠. 제가 똥손인가요? 이것도 모공이 끼네요. 붉은기가 살짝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거 조금 더 커버해볼게요. 살짝 붉은기 비치고요. 그렇게 커버력이 높진 않죠. 아르마니 제품이 커버력은 더 높은 것 같아요. 이게 모공 커버가 그렇게 안 되는 편은 또 아니거든요. 모공 커버 좀 덜 된 느낌이 광이 좀 많이 돌아서 약간 요철이 부각되는 느낌이 살짝 들어요. 제가 손으로 또 발라봤는데 이 제품도 가장 잘 바를 수 있는 방법이 브러쉬 쓰는 거예요. 이 얇은 제품의 커버력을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게요. 순간 보셨겠지만은 이 브러쉬 지나갈 때 살짝 결자국이 남아요. 그게 뭐냐면은 얘가 촉촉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모공 부분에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얇은 제품들이 아무래도 모공 커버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도구의 힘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이 스펀지는 광을 뺏는 스펀지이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조금 더 광이 줄어들 거예요. 브러쉬로 뭐 이렇게 모공 사이사이에 집어 넣어야지 이 모공 커버가 조금 더 깔끔하게 잘 돼요. 근데 이 제품이 조금 얇다고 느껴지는 거는 여기 붉은기 보이시죠? 요거. 요게 커버가 그렇게 잘 되진 않아요. 이렇게 손으로 바른 쪽 광 보이시죠? 오, 여기는 아까보다 조금 광이 좀 줄었죠. 이게 빛이 앞에 쏘여가지고 이렇게 반짝하는 건데 이게 촉촉한 광은 아니에요. 색상을 또 얘기를 안 드렸는데 화면상으로 봤을 때 한 이십이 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방시 파운데이션 바른 지 일곱 시간 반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타겟팅이 명확하잖아요. 좀 얇고 촉촉한 제품이다 보니까 마스크에는 그렇게 많이 묻지는 않았는데 엄청 지저분하게 지워진 느낌은 아니거든요. 얇고 촉촉한 제품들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어요. 뭐 darkening도 약간 있고 그리고 마스크에 지워진 느낌도 있고요. 입생로랑 팩트가 좀 티가 날 정도로 지워졌는데 얘는 그래도 좀 덜한 느낌? 얘가 모공 커버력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모공 부각이 약간 되더라고요. 이게 커버력이 높은 제품들이 막 모공에 뭉치는 느낌이랑 또 다르게 모공에 살짝 끼이는 느낌? 엄청 눈에 띄거나 더럽다라고 느껴질 정도는 아닌데 이 정도로 얇고 모공 커버력이 낮은 제품인데 모공 부각이 이 정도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약간 실망스러운 수준? 이 제품만의 특별한 장점을 제가 뭔가 찾지 못했어요. 되게 전형적인 얇고 촉촉한 파운데이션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이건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이것도 루이비통에서 만들었네요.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요. 이 제품이 뭐 엄청 별로다 이러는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또 좋다라는 느낌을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다 봤는데 지방시 파운데이션은 나머지 이 세 제품들이랑 아예 결이 다르니까 좀 예외를 하고, 일단 이 세 가지 제품을 좀 말씀드리면은 제일 매트했다 느낀 거는 요거 아르마니, 그 다음은 디올, 그 다음은 입생로랑. 이 두 제품이 큰 차이는 없거든요. 근데 조금 더 매트한 게 디올. 커버력은 당연히 얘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파운데이션이니까 조금 더 좋다는 느낌이 강했고요. 그리고 디올이랑 입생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큰 차이를 잘 모르겠다. 대신 얘가 퍼프가 좋아서 밀착력이 조금 더 좋게 느껴진다. 그 정도? 유지력 면에서는 디올이 라네즈 네오 쿠션이랑 가장 비슷했고요. 아르마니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라네즈 네오 쿠션보다 훨씬 더 커버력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워짐이 덜했다. 굉장히 인상 깊은 그런 제품이었고요. 입생로랑 쿠션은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스펀지만 아니었다면 굉장히 밀착력 있게 잘 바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스펀지가 조금 아쉬웠고요. 마지막으로 지방시 제품 같은 경우는 얇고 촉촉한 제품 치고 무너짐에 있어서 어, 그렇게 좀 좋은 결과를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웠던 제품이고요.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